블로킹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면 투 스트라이크에 유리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.
네. 서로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어요. <laughs> 네.
첫날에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째려보는 듯한 막 그런 느낌의 그게 막 중계에 이렇게 잡힌 거예요.
어.
아, 이렇게 하면 좀 난처해지잖아요.
아, 예.
어떻게 말해야 되지? 약간 너가 이런 실수를 해? 약간 이러면서 약간 장난친 건데, 아, 그런 거 좀 팬분들이 보면 오해할 수 있나?
아니요.
아니, 아니, 그런 오해가
오히려
그런 게 아니죠?
아니라 오히려
아니,
그리고 이번에 그 영상 올라온 거 있잖아요. LG랑 경기할 때 그때 연주 올라오기 전에 막 제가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잖아요. 제가 그러려고 표정을 지으려고 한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연주가 올라오는데 딱 모자를 벗었어요. 피치컴을 끼려고. 근데 옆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. 버섯처럼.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쟤 머리 왜 저래? 이러고 그냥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랬거든요. 너무 웃긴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다음 투수 누구지? 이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연주네? 하는데 모자를 벗었는데 여기가 막 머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쟤 머리 안 자르나? 뭐 하는 거야? 약간 그런 거였거든요. 걔는 좀 혼나야 돼요. 유급해서 저보다 후배잖아요. 아니, 꼰대가 아니라 아침에 보는데 저한테 인사를 안 하더라고요. 아, 얘 봐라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인사도 안 하고 그러니까 어디 후배가 <laughs> 저보다 1년 늦게 입단을 했으면 좀 후배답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친구처럼 막 이렇게 오르더라고요. 막. 그래서 보는데 더 지켜봤죠, 유심히. 너 어떻게 올라오나. 여지없이 막 이렇게 막 긴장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. 왜 이렇게 표정 왜 이렇게 막 진지하게 구는 거야 막 이러면서. 시합 때 지 혼자 막 자기가 막 주인공 된 거 마냥 그래요. 그러면은 제가 한마디씩 하거든요. 혼자 너 주인공 아니야. 그냥 편하게 던져. 이런 말 하고 하거든요. 그럼 또 애가 그런 말을 해요. 막, 아, 나 오늘 볼 좋은 거 같아. 막 오늘 컨디션 너무 좋아 이러요. 아, 알았으니까 너무 기고만장하지 말라고. 너무 너 어깨 너무 올라왔다고 막 그러거든요. 연주 보면 제가 한마디 할게요. 머리도 좀 다운펌하고 해야 되는데 애가 제가 진짜 이러고 쳐다봤거든요. 진짜 머리 어떡하지? 그 연주가 얼굴도 조그맣잖아요.
아, 예, 맞아요.
얼굴도 조그만데 머리가 그렇게 커 보이니까 이게 평상시 저한테 그래 많이 까불어요. 자꾸 제가 막 차 한번 태워달라고 하면은 안 된다. 아, 처음에 된다고 했다가 갑자기 한 3시간 남겨두고 아, 안 될 것 같아 막 이러고 맨날. 걔는 한도 끝도 없이 오르기 때문에 걔는 막 여지를 주면 안 되거든요. 혼나야 돼요.
저희 언제 한번 연주 선수랑 두 분 같이, 아, 두 분 같이는 안 돼요?
아, 싫습니다. 네, 저는 연주랑 같이 얼굴을 대면하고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걸 진지하게 얘기 좀 해주십시오.
어.
건희 선수가 그렇게 싫어한다고. 이 팬분들이 근데 오해하실 수도 있잖아요. 연주는 귀엽게 생겼는데 저는 좀 이렇게 생겨서 막 그렇게 표정도 막 그렇게 하면 막 팬분들이 귀여운 애를 저렇게 막 갈고 약간 이러실 수 있는데 저도 나름 무섭지 않고요. 좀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
연주 선수의 이제 답변이 나오면은 그거 다시 한 번 더 전달해.
한 번 더 전해드릴게요.
저는 제 답변을, 연주 답변을 기대하지 않은 게 또 자기도 막 할 거예요. 막 얘기를.
그죠, 그죠.
그런 건 듣지도 않으려고. 한 귀로도 듣지 않습니다. 친구지만 어렸을 때부터 많이 싸웠거든요. 까불어요, 뭐 조그만 게. 그때 저가 잠실에선가 도루 잡고 자기가 밥 한 번 사겠대요.
오.
근데 유나랑 이제 같이 숙소를 가는데 유나가 그때 첫 승을 했어요. 근데 갑자기 셋이 있는데 유나 보고 밥 사라고 하는 거예요. 유나가 첫 승했다고 유나가 사야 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진짜 너는 어디 가서 선배라고 하지 마라. 유나 보고 제가 말 편하게 하라 했거든요. 연주한테. 존댓말 쓰지 말고.
근데 어제 좀 형아 같았던 모먼트 있었어요.
아 저도 아직 어립니다.
그죠, 맞아요. 근데, 네.
그래, 맞아요. 근데 또 어리지.
주형이 형이 좀 저한테 그래줬으면 좋겠거든요. 선배로서 저도 주형이 형이 좀 이렇게 챙겨줬으면 좋겠거든요. 주형이 형한테 한이 좀 많아요. 말싸움을 하거든요, 저랑. 장난으로. 한 번을 안 져줘요. 유치하게. 진짜 대화 내용 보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진짜 초등학생 싸우는 것처럼 막 이렇게 싸우거든요. 맨날 티키타카 막 하고 막. 근데 주형이 형은 한 번도 안 져요.
예 하나. 어떤 말싸움 한번 예 하나만 더 들어볼 수 있어요?
야, 너 못생겼어 이러거든요, 저한테. 형 잘생겼다고 사람 놀리면 안 된다. 형 아쉬운 거지 뭐 이러면서. 에? 형 너무 잘생겼다고 막 사람 그렇게 하지 마요. 이러면서. 아 됐다 됐다 됐다. 아, 네가 잘생겼어 잘생겼어 막 이러고. 와 그러고 야 가 가 가. 네, 그러거든요. 그래서 형 선배 맞죠? 저 유나한테 그러진 않아요 뭐 이러고. 전 그런 선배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주형이 형이 근데 엄청 잘 챙겨주니까 그렇게 편하게 하는 거지 그렇게 안 해줬으면 저도 못하죠.
또 착하시잖아요, 주영이 선수.
아니요, 그렇게 착하진 않아요.
편한 선배면 진짜 그렇게 장난도 못 치는 거야.
맞아요. 그것도 맞긴 하네요.
그것도 맞죠.
아니 불편한 선배는 한 명도 없어요. 다 잘해주셔가지고.
느껴져요, 여기서도 사랑받는 게. 네.
사랑해요.
맞아.
사랑은 아니에요?
그 인터뷰 보셨어요?
성문이 형이요?
네.
락커 바로 옆자리라서 막 되게 좋은 얘기도 서로 막 건희도 성격이 되게 좋아요. 약간 선배한테 되게 잘 다가오고.
먼저 선배들한테 이렇게 좀 싹싹하게 해서 그래서 너무 귀엽고 좋다 하셨어요.
네. 사랑 얼마나 많이 받고 계신데요, 지금. 사랑 듬뿍.
제 옆자리가 전 행운이거든요. 성문이 형, 그 다음 옆자리 혜성이 형이에요. 제가 일부러 근데 거기 간 것도 있어요. 더 야구하고 싶고 막 궁금한 게 너무 많으니까. 그래서 그때 단상에서도 바로 얘기 나왔어요. 성문이 형. 아 그리고 그것도 내보내주세요.
어떤 거?
재영이 형 너무 보고 싶거든요. 근데 단상에서 자기 이름 얘기 안 했다고 또 삐졌거든요.
아, 진짜요?
바로 연락 와가지고 내 얘기는 안 해주네 이러면 알았어 형 삐졌어 하고 제 카톡 읽씹했어요.
어머. 여기서 그 단상 인터뷰 때 못했던 얘기.
그건 없고 그냥.
아, 그것도 없어요. <laughs>
근데 재영이 형이 계속 약간 선배로서 저를 막 이렇게 잡아주던 게 있었거든요. 작년부터. 너무 고마워가지고 저도 잘 따르는데 잘해줘가지고 또 보고 싶어요 너무.
방망이 둘 다 못 치면 막 스트레스 받아하고 그리고 또 같이 힘들어했었으니까 투수 타자 둘 다 있으니까 재영이 형이 넌 언제 잘 쳤냐?
그죠.
이러면 그냥 마음 비우고 했는데 다음날에 3안타 쳤어요. 그런 말 한마디가 막 그리고 버스 탈 때 맨날 옆자리에 오는데 없거든요. 막 이렇게 너무 막 처음에 저 울컥해가지고 2군 내려간다 했을 때 짐 제가 막 다 내려다주고 그랬거든요.
음.
재영이 형이 너 갑자기 왜 그래? 막 이러면서 부담스럽다고. 근데 이제야 제가 딱 얘기했어요. 진심으로. 너무 보고 싶다고.
음.
그래서 뭐 재영이 형도 이제 곧 온다고 하거든요.
어?
킹건희
조만간 연주 선수한테 다 전달 드릴게요.
영상 편지 드릴게요.
아.
꼭 해주세요. 저희 또 연주 갈궈보러 가겠습니다.
아이고.
네 번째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웅들을 넘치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